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전남 무안에서 춘란 배양과 춘란 판매를 하고 있는 달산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애란인들의 반려식물인 명품 춘란 여덟 품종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네, 첫 번째 난초는 명명품 홍화 삼홍입니다. 우수한 화형과 진한 적홍색이 일품인 명품 홍화이고요. 서호반으로 발현되어 여, 엽예품 또한 우수한 품종입니다. 후유구입에 서반 무늬가 잘 들어가 있는 멋진 삼홍 종자목입니다. 대륜의 꽃으로 잎과의 조화가 멋진 난초입니다. 뿌림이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팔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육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네, 두 번째 난초는 기찻길 삼반 종자목입니다. 후유기 엽성에 초세가 멋진 기찻길 삼반 종자목이고요. 잎장마다 삼반 무늬가 잘 녹아져 들어있는 기찻길 삼반 종자목입니다. 향후 세력이 더해지면서 많은 발전이 기대되는 삼반 종자목입니다. 작품 만들어 보실 것을 추천드리는 기찻길 삼반 품종입니다. 뿌림이 배양 상태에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팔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네, 세 번째 난초는 녹호 종자목입니다. 후육의 엽성에 녹호가 잎장마다 잘 발현되어져 있는 멋진 녹호 종자목이고요. 많은 발전 가능성이 기대가 되어지는 녹호 종자목입니다. 엽성 발전과 무늬 발전이 기대되는 녹호 품종입니다. 꽃에 대한 기대도 해봄직한 녹호 종자목입니다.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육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네, 네 번째 난초는 원앵두 종자목입니다. 명명품 색설두화 원앵두이고요. 두터운 후육의 진청 환엽성입니다. 주 부판과 봉심 등이 동심원을 이루는 전형적인 두화이고요. 설점이 매력을 가진 색설두화 원앵두입니다. 종자목이나 작품용으로 추천드리는 색설두화 원앵두 종자목입니다. 뿌림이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네, 다섯 번째 난초는 금계성 산반 녹호 종자목입니다. 잎장마다 금계성 산반 녹호가 잘 녹아져 들어있는 멋진 품종이고요. 후육의 엽성에 초세가 멋진 산반 녹호 종자목입니다. 꽃에 대한 기대도 해봄직한 품종이고요. 세력이 더해지면서 많은 발전이 기대되는 금계성 산반 녹호 종자목입니다. 뿌림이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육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십일만 원입니다.
네, 여섯 번째 난초는 입변 호피반 종자목입니다. 진녹의 극황색 호피 무늬가 우수한 호피반이고요. 일반적인 배양에도 무늬가 잘 나오는 호피 종자목입니다. 세력이 더해지면서 무늬 및 변 발전이 기대가 되어지는 호피반 종자목입니다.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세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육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네, 일곱 번째 난초는 중투호 종자목입니다. 까랑까랑한 엽성에 중투호가 멋지게 들어있는 품종이고요. 산채 출발인 중투호 종자목입니다. 세력이 늘어나면서 중투호 발전이 되어지는 중투 종자목이고요. 진녹의 엽성에 호무늬가 선명한 난초입니다. 뿌리 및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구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네, 마지막 여덟 번째 난초는 호피반 종자목입니다.
후육의 엽성에 호피 무늬가 잎장마다 아름다운 호피 종자목이고요. 세력이 더해지면서 엽성과 무늬 발전이 많은 기대를 가지게 하는 품종입니다. 작품성 또한 아주 우수한 종자성이 좋은 호피반이고요. 진녹의 녹대비가 멋진 우수한 호피 종자목입니다. 뿌리 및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린 가격은 십일만 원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춘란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시고 많은 관심과 응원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